네, 여보세요?
예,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네. 연결이 되나 안 되나 한번 해봤더니 연결이 되네요.
아, 테스트 한번 해본다고?
네, 방송은 많이 보고 있는데요.
예,
그냥 일하다가 한번 드려봤어요.
예. 아, <laughs> 그래.
<laughs>
테스트 한번 해본다고?
반갑습니다.
그래. 선생님은 어디 사시는데요?
인천이요.
아, 인천에.
네네.
연세는요?
말띠 일흔두 살이요.
아, 일흔두 살.
네네.
그래, 사별했어요? 이혼했어요?
사별이요.
언제 사별했는데요?
이천 년도요. 오래됐어요.
한 이십오 년 됐네요.
네.
어, 그래, 뭐, 선생님은 좋은 사람을 한번 만나시려고,
네네.
어, 선생님은 어떤 일을 하세요?
저는 반찬 가게를 하고 있어요.
아, 반찬 가게를 어디서 하시는데요?
네네. 인천에서요.
아, 뭐, 저기, 백화점 같은 데서?
아니요.
그럼요.
동네에서 하고 있어요. 동네에서.
아, 반찬 가게를.
네네.
그 반찬 가게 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지금 이제 칠 년 다 돼가요.
음, 그 전에는 어떤 일 하셨는데요?
전에는 남편 살아있을 때는 식당을 오래 했어요.
아, 식당.
장사를. 네.
그래가지고, 저기, 돈도 많이 벌었어요?
많이 벌기도 하고 많이 까먹기도 하고 <laughs> 그랬어요. 여러 가지.
아, 까먹기도 하고, 아, 그래, 까먹기도 하고, 뭐, 그게 인생이지, 뭐.
네네. 네.
근데 선생님, 저기, 사별하신 지가 이십오 년 됐는데, 왜 그동안에 결혼을 안 하시고 혼자 사셨어요?
네. 중간에 친구가 한 사람 소개해서 만났었는데 잘 안 됐죠.
예. 아, 잘 안 되고, 어,
네. 계속 뭐 이제 쉴 틈이 없이 일만 계속 하다 보니까 마음을 접고 그냥 앞만 보고 살았죠.
예. 아, 그러셨구나.
네.
근데 지금은 저기 한번 이렇게 꼭 만나가지고, 어, 남은 여생을 한번 이리 재미나게 한번 살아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어요.
네. 없지 않아 있죠. <laughs>
어, 자녀는 몇 남매 두셨는데요?
딸만 둘이요.
결혼을 다 했어요?
네. 손주가 다섯이에요.
아이고, 그 엄마한테는 딸이 참 좋은데 아무리 딸이 좋아도 그죠? 옆에 저기 등 긁어줄 나- 저기 남자 배우자가 있는 것보다 못하다 이런 말도 있는데 맞죠, 선생님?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죠.
예. 뭐 딸이 등 긁어줄 일은 없잖아, 그죠?
<laughs> 맞아요.
어. 그럼 선생님 어떤 분을 만나고 싶은지 한번 말씀해 보세요.
네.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좀 그동안에 열심히 살고 성실하고 진정성이 있는 사람.
예, 예, 예. 성실하고 진정성 있는 사람.
음, 음, 네네.
어, 그래, 그런 분을 이제 한번 만나면은 선생님은 앞으로 어떻게 그 두 분이서 사, 살아가고 싶어요?
제가 이제 이렇게 혼자 장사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교제를 하다가 서로가 뜻이 맞으면
예, 예, 예.
같이 지낼 수도 있죠.
아, 혼인신고도 할 수 있고, 음.
네네.
근데 선생님 키는 한 얼마 정도 되는데요?
작아요, 제가. <laughs> 한 오십? 일 미터 오십?
아, 몸무게는요?
오, 옷 입고 달아보니까 요즘에 한 오십이 킬로그램 나가더라고요.
아,
옷을 많이 입으니까.
선생님은 키는 좀 작지만 그 체격, 체형의 어떤 비율 같은 게 좋아가지고 그렇게 작게 이렇게 느껴지진 않을 것 같는데.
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냥 아담한데 <laughs> 일을 열심히 해도 이렇게 뭐 피곤하다, 힘들다 그런 걸 못 느끼고 이거는 가게가 지금 한 열한 평짜리 하고 있는데 처음엔 사람 두고 같이 하다가 그냥 경기도 안 좋아지고 그래서 혼자, 혼자 다 하고 있어요.
예, 아, 예, 예, 예. 음, 그래, 저기, 그, 만약에 선생님, 그, 지금 반찬가게 한다고 하시니까, 그, 한 분, 좋은 분 만나면은 맛있는 음식은 많이 이렇게 해드릴 수가 있겠네.
네. 네. 물론이죠.
맞지요, 선생님?
네네.
어, 그, 선생님은 지금 경제적인 여건은 좀 어떠세요?
그냥 사는 집 조그만 거 하나 있고요.
예,
그냥 뭐 열심히 재건축 준비 중인 아파트, 서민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아파트가 있어요. 아, 그, 이제 좀 있으면은 재건축 할 수도 있겠네, 뭐, 그러면은.
그렇죠.
아, 그 남자도 경제적인 여건이 좀 좋아야 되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없는 사람보다 있는 사람이 든든하니까 서로.
아, 선생님은 저기 키가 아까 좀 작다고 말씀하셨는데, 남자분은 키가 한 어느 정도 되면은 괜찮아요?
네.
뭐 한 칠십 정도만 되면 먼저
아, 칠십보다 좀 작으면 안 되고.
제가 적으니까
아,
작은 남자는 이상하게 싫더라고 옛날서부터.
<laughs> 제가 그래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키 작은 여성들이 대부분 좀 키 큰 남자를 선호를 하는 그런 경향이 있대요.
<laughs> 네네.
아, 이것도 하나의 뭐랄까, 뭐, 보상 심리라면 보상 심리 같은 거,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니까.
네, 맞아요.
아, 그래, 저기, 그 홍동심 티비는 누가 소개를 해가지고 이렇게 전화를 주시게 됐어요.
아니에요. 제가 인제 이거 이 장사를 혼자 하다 보니까 하루 종일 이 방송을 뭐 노래도 듣고 많이 여러 방송을 많이 들어요.
예, 예, 예.
하루 종일 틀어 놓고 있어요, 제가.
아, 그러시구나.
그러다가 어떻게 돌려보니까는 선생님 방송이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혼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제 관심을 갖고 제가 들었죠.
예. 아, 너무 저기 전화를 잘 주셨고, 그 날씨도 많이 쌀쌀해졌는데, 어, 이 따뜻한, 마음이 따뜻하고, 선생님을 이 남은 여생에 이 진짜 아껴줄 수 있는 그런 남자가 있는지 제가 한번 잘 찾아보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고맙습니다.